안녕하세요. OrangeStar입니다. 윈도우를 처음 설치하면 보통은 부팅 속도가 빠릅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SSD 같은 저장 장치를 사용하게 되면 더욱 부팅 속도가 빠릅니다. 그런데 윈도우를 계속 사용하다 보면 시간이 지날수록 부팅하는 속도가 점점 느려지기도 합니다. 물론 부팅 속도가 느려지는 데는 이유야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는 부팅을 하면서 자동으로 실행되는 프로그램들이 많아지면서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윈도우에는 윈도우가 시작되면 자동으로 프로그램이 실행되게 할 수가 있는데요. 보통 보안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윈도우가 시작되면서 보안 기능을 실행하기 위해 자동으로 실행되기도 합니다. 사용자가 알지 못하게 프로그램 제조사가 프로그램 설치 과정에서 자동으로 실행되도록 설정되는 것도 있고, 또한 사용자도 윈도우가 실행되면 자동으로 어떤 프로그램을 실행시키기 위해서 특정 프로그램을 등록할 수도 있겠죠. 이번 시간에는 윈도우가 시작될 때 자동으로 실행되는 시작 프로그램에 등록하거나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윈도우 시작 프로그램과 관련해서 사용할 수 있는 툴들은 별도로 설치해서 사용하는 CCleaner 같은 최적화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도 있고, 다음과 같이 registry 편집기를 이용해서 등록할 수도 있겠지만, registry를 편집하는 것은 초보자분들에게는 문제도 발생할 수 있고 별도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것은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윈도우에 있는 기본 기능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죠. 이전 윈도우에는 시작 프로그램에 관한 설정을 시스템 구성창에서 시작 프로그램을 설정했었습니다. 윈도우 키와 R키를 누르고 msconfig라고 입력합니다. 이렇게 시스템 구성창이 뜨면 상단에 5가지 탭이 있는데요. 그 중에 네 번째 바로 시작 프로그램이 있고, 이곳에서 시작 프로그램을 관리했었죠. 하지만 이제는 이곳에서 설정하지 않습니다. 보시다시피 작업 관리자 열기로 링크가 되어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면 이렇게 작업 관리자가 실행됩니다. 보통 우리가 평소에 작업 관리자를 실행할 때는 하단 작업 표시줄에서 마우스 우클릭한 후에 작업 관리자를 클릭해서 실행을 합니다. 이 작업 관리자는 현재 실행되고 있는 프로세스 정보나 성능 등과 같이 여러 가지 정보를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 여기 시작 프로그램 탭을 클릭하면 이렇게 윈도우가 시작될 때 실행시킬 프로그램명과 개시자, 그리고 현재 상태와 시작 시 영향 등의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 있는 프로그램들이 전부 실행되는 건 아니고요. 여기에 있는 상태를 클릭해서 정렬을 하면 이렇게 사용하는 프로그램과 사용하지 않는 프로그램으로 분리돼서 볼 수가 있는데, 이 중에 사용으로 되어 있는 프로그램들이 윈도우 시작 시에 실행되는 프로그램들입니다. 지금 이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3개의 프로그램이 윈도우가 시작될 때 자동으로 실행되게 되죠. 사용자마다 시작 프로그램에 있는 프로그램은 개수도 다르고 어떤 것을 사용할지 안 할지는 알 수가 없죠.
내가 사용하지 않더라도 설치된 프로그램의 필요성에 따라서 실행시키는 프로그램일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게시자를 보고 본인이 판단을 하거나 아니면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서 설정할 수도 있겠죠. 때문에 이 목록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온라인 검색이 있는데 이것을 클릭하게 되면 브라우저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링크를 제공해 주기도 합니다. 물론 이 프로그램을 사용해야 할지 사용하지 않아야 할지에 대한 결과는 알려주지 않고 단지 사용자가 이 검색 내용을 토대로 본인이 판단해야 하죠. 특정한 프로그램을 윈도우 시작 시에 자동으로 실행하기가 싫다면 해당되는 프로그램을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서 사용 안함을 선택하면 됩니다. 여기에서의 사용 안함은 프로그램을 삭제하는 게 아니라 윈도우 시작 시에 자동으로 실행하는 것을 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용 안함으로 설정한 프로그램을 다시 동작시키려면 똑같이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서 사용을 클릭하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프로그램을 이곳 목록에 없을 때 윈도우 시작 시에 실행되도록 하려면 어떻게 등록하면 될까요? 윈도우 키와 R키를 누르고 shell startup이라고 입력합니다. 이렇게 탐색기에 폴더가 나오는데 바로 이 폴더가 윈도우가 시작할 때 자동으로 실행시킬 프로그램을 놓을 곳입니다. 실행 파일을 두기가 곤란할 경우에는 단축 아이콘을 둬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다음의 주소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윈도우가 설치되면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보조 프로그램들의 단축 아이콘이 모여있는 곳인데요. 이 중에 메모장을 복사해서 방금 열었던 시작 프로그램의 폴더로 붙여넣습니다. 이제 윈도우를 재시작해보죠. 네, 윈도우가 재시작됐는데요. 아까 시작 프로그램 폴더에 복사해둔 대로 윈도우가 시작되니까 자동으로 메모장이 실행됩니다. 다시 윈도우 키와 R키를 누르고 이번에는 shell:common startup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역시 이번에도 폴더가 나오는데요. 여기도 시작 프로그램을 등록할 수 있는 폴더입니다. 좀 전에 입력했던 startup과 common startup은 차이점이 있습니다. Startup은 로그인한 계정에서 시작 프로그램을 등록할 수 있는 곳이고요. 이 common startup은 윈도우에 등록되어 있는 모든 통합 계정에서 시작 프로그램을 등록합니다. 즉, 여러 사용자가 사용하는 윈도우일 경우에 특정 계정으로만 로그인할 때 시작 프로그램이 실행되길 원한다면 이 startup 폴더에 설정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윈도우를 사용하는 어떤 계정이던 모두 윈도우가 실행될 때 시작 프로그램을 등록하고 싶을 때는 바로 이곳에서 설정하시면 됩니다. 한번 작업 관리자를 실행해 보죠.
네, 조금 전에 등록한 메모장도 이제 여기에 표시가 되네요. 그런데 아마 이상한 것을 확인하실 겁니다. 이 작업 관리자를 통해 나오는 시작 프로그램에는 분명히 목록에 나오는데 조금 전에 startup이나 common startup 폴더를 보면 메모장 외에는 아무것도 없죠. 그럼 이 표시되는 나머지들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 윈도우 키와 I키를 눌러 윈도우 설정 창을 엽니다. 그리고 앱을 클릭합니다. 좌측에 보시면 시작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바로 이곳이 시작 앱을 설정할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에 끔으로 되어 있는 앱이 켬으로 해놓으면 작업 관리자에 상태가 사용으로 표시가 되고 윈도우 시작 시에 그 앱이 자동으로 시작되게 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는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점점 부팅 속도도 느려지곤 하는데요. 물론 원인이야 여러 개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런 이유 중에는 분명 시작 프로그램들이 늘어나면서 느려질 수도 있습니다. 가끔씩 시작 앱 목록이나 시작 프로그램을 확인하면서 불필요한 프로그램들을 꺼놓는다면 조금이라도 부팅 속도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매번 윈도우를 켜고 실행하는 프로그램이 정해져 있다면 시작 프로그램으로 등록해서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도 있겠죠. 이번 시간에는 윈도우 초보자를 위한 시간으로 윈도우 시작 프로그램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